그레인온 골드 카무트 브랜드밀 효소는 프리미엄 카무트 곡물에서 유래하여 영양소가 풍부하고 글루텐이 낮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분말 타입으로 물 없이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자연스러운 곡물 맛이 특징입니다. 90g 6개 세트로 넉넉하게 제공되며 지퍼백 포장으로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변비 개선과 속이 가벼워지는 효과를 체감하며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건강한 루틴을 원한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합니다. 자연 속 하루 효소 곡물 발효 효소 유산균 45종은 소화 건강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다양한 유산균과 곡물 발효 효소가 함께하여 소화 촉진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곡물 발효로 속쓰림 없이 편안한 소화를 도와줍니다. 가루 타입으로 물 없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일상 속에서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. 90g, 5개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며 많은 소비자들이 속이 덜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되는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건강한 소화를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. 퍼니트 리얼 파인애플 효소 30p 90g은 소화에 도움을 주는 효소 제품으로 상큼한 파인애플 맛이 특징입니다. 유통기한이 넉넉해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으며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소화가 편안해지고 음식 섭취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었다고 호평합니다. 면역력 개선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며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. 하루에 하나씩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 바른 곡물효소 누룽지 맛은 맛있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. 이 제품은 식물유래 식이섬유를 40% 포함하여 다이어트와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. 100% 국내산 통곡물 20종이 들어있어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섭취 방법도 간편해 하루 1에서 3번, 식전이나 식후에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정말 맛있어요. 와, 배변 활동에 도움돼요. 라는 후기를 남겼습니다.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